주의 거룩하심을 사모하며 거룩의 자리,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삶을 구별하며 시간을 구별하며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 성령 충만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세상에 돌아가는 여러 가지 일들을 듣고 바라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점점 분노 사회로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고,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고 다른 사람들의 목숨을 빼앗기도 합니다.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막말을 하거나 분노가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점점 사회가 이 분노로 만연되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인들은 이 분노라는 병에 사로잡혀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가인은 자기 예배를 기뻐 받으시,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 앞에 분노하여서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또 사라는 자기의 몸종 하갈에게 분노하여 이스라엘과 하갈을 광야로 내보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긋난 데서 시작된 일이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고 죄로부터 시작된 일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있는 이 분노와 화를 잘 다스리고 이 분노로 인해서 죄를 짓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을 내는 것은 사탄에게 틈을 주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또 갈라디아에서 바울은 분냄이 육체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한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이러한 육체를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분노 사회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분냄을 통해 죄를 짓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이웃을 더 사랑하고 더 화평하고 우리는 더 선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으로 이 세상을, 이 분노의 사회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화평을 이룹시다. 인사하겠습니다. 화평을 이룹시다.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남부 지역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들은 빠르게 정복을 했습니다. 그들이 처음 마음과 처음 자세를 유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가나안 남부 지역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했다는 소식을 들은 가나안 북부의 왕들은 맹주였던 하솔왕 야빈을 중심으로 연합군을 조성하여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갈릴리 북쪽 호수인 메롬 물가에 진을 쳤습니다. 여러 나라가 연합했기 때문에 그들의 군사의 숫자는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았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최신 병기와 마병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위협적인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와 같은 상황을 이렇게 묘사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그들이 이룬 이 동맹은 북부 거의 전 지역을 아우르는 것이었기 때문에 모인 군사들은 해변에 수많은 모래와 같이 많았고 게다가 마병과 병거도 심히 많았습니다. 이 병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당시에 그들을 추격하던 그 병거와 동일한 것인데 바로 이 병거는 당시에 최첨단 무기이기 때문에 훗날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려움이 되었던 것이 바로 이 병거입니다. 유대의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기록을 보면 가나안의 북부 연합군의 군대는 보병만 삼십만, 기병이 일만, 이인 일조로 탈 수 있는 병거가 이만 승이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군대의 규모에 있어서 이 규모는 이스라엘과 북부 연합군이 비교되지 않을 정도의 많은 인원이었습니다. 이러한 대적의 규모 앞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은 군사, 그리고 첨단 무기 앞에 그들의, 그들이 느끼는 두려움은 그 전에 느꼈던 두려움과는 비교가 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분명 그들은 스스로 이 모든 상황들을 이겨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은 상황에도 하나님의 이전에 그들에게 하셨던 동일한 말씀으로 이 엄청난 위기에 처해 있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고 계십니다.
상황과 관계없이 군사가 많든 적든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들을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육 절의 기록인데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그들로 말미암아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전에 말씀하셨듯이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희와 함께 싸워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도 여호수아가 두려워할 때 하나님은 동일한 말씀을 하셨고 또한 팔 장 일 절에서도 그들을 이러한 동일한 말로 격려를 하셨습니다. 또한 십 장 팔 절에서도 십 장 이십오 절에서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동일한 말씀으로 지금 그들을 격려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황에 따라서 상황이 어렵고 상황이 쉬운 것에 따라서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의 정도가 달라집니다. 상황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이 더 크고 우리는 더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은 상황에 따라 어떤 영향을 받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군사가 많건 군사가 적건, 상황이 어렵건 상황이 어렵지 않든 우리 하나님은 그런 모든 것에 영향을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상황과 관계없이 우리에게 동일한 효능, 동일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위험과 새로운 역경 앞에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싸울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다시 들어야 합니다. 상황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주의 깊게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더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호수아 이스라엘 같이 우리가 엄청난 위기를 만났다 하더라도, 엄청난 상황을 만났다 하더라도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상황으로 인해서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오늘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를 통해서 반복적으로 주시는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상황이 나쁘면 나쁠수록 더 이 말씀에 귀 기울이고 이 말씀을 더 의지하고 더 기도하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은 모세의 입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격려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싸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상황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주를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내일 이맘때쯤에 북부 동맹군을 이스라엘 앞에서 몰살시킬 것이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한 가지 분명한 명령을 그들에게 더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그 적들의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고 또한 그들의 병거를 불로 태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분명하게 명령하십니다. 적들의 말을 취하거든 그들의 병거를 얻게 되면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계산으로 보면 이 하나님의 명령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전투를 치러야 하는 민족이었습니다. 계속 전투를 치러야 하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의 말과 그들의 병거를 포획하여 만약 그들이 싸우게 된다면 그들은 전략적으로 더 획기적인 도움이 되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전략에 도움이 되는 이 말과 이 병거를 모두 끊고 불살라 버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인간의 볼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이 명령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이 명령에는 어떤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과 병거를 제하라는 이 명령은 이스라엘 자신이 자기들의 군사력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더 의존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당신의 백성들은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명령이 바로 이 명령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들이 주의해야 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마병을 많이 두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마병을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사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마병을 많이 두거나 군사를 많이 두려고 하지 않아야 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신정 정치인 국가인 이스라엘은 바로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나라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성경은 이 무력을 상징하는 이 말과 마병을 의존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하나님을 의존하는 것이 더 믿음의 사람들에겐 낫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이십 편 칠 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병거를 의지하는 것보다, 마병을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겐 더 능력 있는 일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스라엘과 유다 전역에 인구 조사를 실시합니다. 인구 조사를 한다는 것은 그들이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장정이 얼마나 되는가, 그것들을 계수하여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들의 군사력이 얼마나 되는지, 나가서 전쟁에 싸울 수 있는 군인들이 얼마가 되는지를 바로 계수한 것이 이 인구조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다윗의 인구조사에 대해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분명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나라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왕이 자신들의 군사력이 얼마인지를 알고 그 군사력을 의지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죄에 대한 벌로 다윗에게 세 가지의 징계를, 징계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칠 년간의 기근, 둘째는 삼 년 동안 적에게 왕이 쫓겨다니는 상황, 그리고 세 번째는 삼 일간의 전염병이었습니다. 이 세 개 중에 다윗은 세 번째 삼 일간의 전염병을 선택하였고, 이 전염병으로 죽은 장정만 여러분 칠만 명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고 의지하고 마병을 의지하는 것을 싫어하시는지가 오늘 분명히 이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인 우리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바로 군마와 병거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성경은 분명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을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많은 군대로 구원을 얻은 왕이 없다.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한다.
구원하는 데는 군마가 헛되고 군대가 많다 해도 능히 구하지 못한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의 바로 권면입니다. 바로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이런 승리와 이런 구원이 우리 가운데 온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이 명령은 이스라엘 자신의 군사력보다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더 의지하는 민족이 되어야 함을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치를 때 우리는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말과 병거를 의지하듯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그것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다 해보고 안 될 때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이 모든 일을 가지고 나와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결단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롬 시내가에 진친을 치고 있는 가나안의 북방의 연합군을 기습을 하여서 그들을 진멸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적들의 말과 그들의 병거를 힘줄을 끊고 불로 살랐습니다. 우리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이 아니고 그들이 의지할 수 있는, 그들이 의존할 수 있는 말과 병거를 제거하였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는지 우리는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말과 병거가 어떤 것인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끊어버리고 우리가 불살라야 할 것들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명령대로 끊어버릴 것은 끊어버리고 불살라 버릴 것을 불살라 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우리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승장구하였던 그러한 승리를 우리는 맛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 전쟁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버릴 것은 버리고 지킬 것은 지킬 때 여러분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시는 이 말씀으로 올바른 분별력과 영적인 원칙대로 여러분 우리가 살아서 우리 앞에 있는 모래알과 같은 그 적군들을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 그 말과 병거들을 다 물리칠 수 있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말과 병거를 의존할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만을 의존해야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귀한 말씀으로 겸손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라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